You've got a bird inbound on your position.
왼쪽에 너프 안 나오던데?
저기 방랑자도 겁나 많아.
방랑자는 뭐.
Cargo extraction initiated.
괜찮아, 괜찮아. 금방 괜찮은데. 당신을 먼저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 아니, 당신 새끼는. 당신 새끼가 이거 glitch여가지고. 짜증나. 이거 죽이다 더 죽을 거 아니야. 아. 공링을 하나 가야 돼.
<laughs>
방링 하나에 공링 하나 갈까? 방치를 빨리 녹여버리자.
30 seconds till extraction complete.
그냥 계속 빼버리고.
나는 그러면 점프하고, 아니, 방랑.
방랑 하고, 한남이가 공링 가죠. 내가 방링 들고 있으니까.
그래.
나는 방치를 쏠 거야. 방치를 깨버리자. 완전.
아, 플러스
15 seconds.
지금 지금 앉아가지고 장난 안 쏜다고.
애들 지금 써야 돼, 지금 써야 돼.
싸줘. 올려줘, 올려줘.
오빠가 놀게 써야 돼, 지금.
Alert. Member of your team has disavowed division affiliation.
방랑 터졌다, 하나.
Team wiped rogue.
공링 가줘. 깨자, 이거. 어이. 깜짝이야. 딸피, 딸피! 와, 씨. 나도 터졌어, 나도. 이거 죽여야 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내 넣었어. 안 죽었어. 아, 머네, 우리 편이랑.
메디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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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디켓!
나이스. 없어, 없어. 폴이야, 지금 폴 열로 와. 팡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감사합니다. 이거 겁나 버리는 거.
아, 방랑 터졌다. 한 명. 나머지 방침 잡았어. 그냥 잡으면 됩니다.
하나,
여기 있어, 여기 뚫었어, 뚫었어. 방침 없으니까. 왼쪽 편, 왼쪽 편 한 새끼. 안 돼! 아, 아, 나도 죽겠다. 아직 안 죽었냐? 아, 이거 그냥
응. 아, 부식이야.
nice, nice, nice.
부식이야, 부식.
다 안 죽었나? 왜 이렇게 넣었어?
아, 부식이야, 부식.
아, 싸워.
Go to the indicated location and that ought to clear your manhunt.
했는데. 뒤에 뭐 센, 뭐, 어? 아, 맞다. 가자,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가자, 가자, 가자. 수마 가자. 지하로 가자. 지하로 가, 지하로. 메딕 하나도 없지, 지금.
하나 더.
야, 메딕 넣었어.
아, 부식.
넣었어, 가, 가.
맞다.
메딕 넣었으니까. 한 명 살아야 돼. 살았다, 살았다, 우리 살았다. <laughs> 가자, 가자.
오염인데? 아니?
아니에요.
응, 또 없을 텐데?
한 번 더 뒤져볼게.
가자, 그냥 달리자, 그냥. <laughs> 그냥 존나 빡치게 달리자. 위쪽으로 가자. 위로 달릴 거예요. 지금 안캠 쪽, 아까 우리 텐트 넘어서, 넘으면 medikit 하나 있잖아.
6존, 6존. 안캠 밖에.
그거 먹으러 가야 돼. medikit 하나도 없어. 그거 먹고, 야, 어디가, 어디가.
네.
어. <laughs>
옆에 누구 나온 줄 알았어.
오동, 형, 오동으로, 아니, 오서로 오면 돼, 오서. 오서. 우리 뒤에 있다고?
뒤를 못 돌아보고.
안 돼, 안 돼. 그거래도 안 돼. 그거래도 안 돼. <laughs> 야, 그냥 오동으로 갈까? 야, 오동으로 가서 그거 위에 거 먹을까? 그 밑에 아래 위에 거.
에, 뭐야.
그거 먹자, 그거.
여기 텐트.
괜찮아. 이거 넘어갈 수 있어. 방랑 채워, 방랑. 야, 순아, 방랑 살아있니?
아니, 방랑 한 30% 더 차이래.
어, 한 주로, 오케이. 시간 벌자. medikit만 먹고, 그냥 여기 medikit 먹고, 어?
응?
왜? 오동 쪽,
아, 형, 글로 가. 글로 가. 아니, 위로 갈게, 위로.
그러니까 오동 쪽에 까놓을게. 내가 까놓을게.
아, 날 쫓아와? 나 방랑 터진 거 알걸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쫓아가다 그냥 헷갈려가지고 한쪽으로 치우친 거야.
아니, 내가 풀러 가는 줄 알았겠지. 다른 데 가요, 형이.
아, 맞네, 맞네, 맞네. 내가 medikit 까놓는다, 그나마.
네, 까세요, 까세요.
있어, 있어. 있어, medikit 있어. 밑에 거 까놨으니까 먹고 위에 거도 까놓을게. 여기 건물에서 죽이자. 죽여도 돼. 형, 링크 빨리 음료수 하나 빨리 빨아. <laughs> 음료수 지금 거의 돌아오잖아, 지금. 그러니까, 링크 빨아달라고, 음료수, 음료수. 아, 빵 거. <laughs> 쫙쫙 빨란 말이야. 세 개씩 빨란 말이야. 계속. <laughs> Medikit, 야, 여기 위에 세 개 있다.
하나 채워.
세 개 있다.
유저 하나.
하나? 하나면 잡지 뭐. 끊어서 잡으면 되지. 뭐. 방랑 돌아왔으니까.
야, medikit 하나밖에 없네.
여기. 넘어와라. 이놈 없냐? 싸워.
아, 면역 안 내려.
혼자 오지 말랬지, 형이. 좋아. 나 medikit 3개 됐어.
예.
Medikit. 어디, 어디. 저쪽.
오케이. 그럴지도 모르지.
딸피다.
아, 그러니까. 아깝다. 잡으러 갈까? 도망가네. 밑에 있어요? 잡자, 이거 밑에 있는 새끼. 올라온 새끼 잡으면 되겠네. 쏴, 쏴, 형, 쏴.
자.
정신인가? 뭐 하는 거야? 끄지야, 안 돼요. 괜찮아, 괜찮아. 여기 지원수 있어, 지원수. 뒤에 왔어요. 방랑자야. 이 새끼. 방랑자 터졌어.
가라, 형 글로 가면 안 돼.
공림이야.
국민이야, 국민. 국민이야, 국민.
공림이야, 조심해. 오, 저기 보였어.
오, 뒤집어.
여기 하나 넣었어. 여기 하나 넣었어. 형, 링크 싸자. 쓰자. 많이 왔어. <laughs> 썼어? 다운. 잡았어, 잡았어. 한 마리 잡았어. 됐어, 이제. 잡을 수 있어.
아, 출발, 이 새끼.
에이트 넣었어. 나 뭐, 이거 넣었는데, 나도.
아, 방랑 터졌네, 씨.
거의 다 잡아간다. 아, 방랑 터졌다. 방랑 없다. 매니저, 나이스 다운. 이제 그거, 방랑도, 누구야?
피 없어.
누가 죽은 거야?
맞아.
medikit이 없어. 살릴 수 있나?
얘 위에, 얘 벽 위에 있는 애 표시. 기타가, 앞기타가 표시네.
딸피, 딸피. 다운, 다운. 뒤에 한 번. medikit 넣었어. 아, 어디 갔어? 어디까지 갔어? medikit 안 들어가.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아, lag이다, lag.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형, 오한캠. 오한캠, 오한캠.
왜 이렇게 다 썼어? 없어. 아, 이거 못 도망가겠네. 지하로 갈게. 지하로 갈 테니까 지하로 만나자. 오, 저기.
오한캠에서 나와서 지나가.
그래. 살 수 있겠다. 왜냐면 저기가 뒤에 쏘는 애가 바보야, 바보. 좀 못 쏴. medikit이 하나도 없어요. 오!
Warning.
오, 뭔가 아찔아찔하구만.
Now entering a contaminated area.
<laughs> 아, medikit 먹었는데 medikit이 안 들어가던데? 아까 보니까? 아, lag이야, lag, lag. 와, lag, 씨. 내 화면 안 들어가길래, lag. 그러니까 늦게 그러니까 lag인가 봐. 아씨. 추운데 쪽으로 가면 애들 있을 텐데? 맞지, 이거. 다시 밑으로 내려갈까?
이렇게.
<laughs> 저기 직원 정도 보인다.
형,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나 힐 빨아줄게.
아, 괜찮아, 그냥 가자, 가자. 그냥 가자, 그냥. 오면 나왔다, 오면 나왔다. 뒤에 있는 놈 잡어?
위에 없네.
두 마리 있는데? 이런. 왜, 가, 가, 형. 가자, 가자.
Now leaving the
형, 걸로.
위에 없잖아.
contaminated area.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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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맞나봐. 도망가자, 손 나와. 가자.
Requires aid immediately.
거기도 오지 말라면 어디로 가라는 거야, 도대체. 푸른 쪽에 방실, 예, 방실 4명이 있는데. <laughs> 몰라, 밑으로 갈 거야. 밑으로. 반대로 가면 되지, 뭐. 그렇죠. 메딕 하나 먹어야겠다. 순아, 올 거면 오서로 오면 돼. 아니면 오미영수로 가도 되고. 아, 뒤에 붙었다. 겁나 약한 빌이다. 빌이 겁나 약하다. 아씨. 링크 써야 되나? medikit 먹어야 되나? 나 여기 그, 넘어가는 데 있잖아요.
가방.
넘어가.
오, 야, 뭐야, 뭐야, 이거.
안 갔어요, 형. 그쪽으로 안 가가지고 몰라. 순남이가 봐줘. 나 일단 방랑 채우고.
Warning, another agent is claiming a nearby supply drop.
안 돼. 야, 형, 바로 뒤야.
Alert, nearby drop site has been cleared by another agent.
아, 알았어, 알았어. 얼른 가, 얼른 가.
<laughs>
아, 별로 없구나.
아, medikit 어디 먹을 때, 아, 저기 그 사동 걸로 가야겠다. 사동 medikit 먹으러 가야겠다.
도착했어요.
몇 명이야? 잠깐만.
아무도 없어, 아무도.
오, nice, nice. <laughs>
몹밖에 없어.
아, 진짜?
아이, 몹 새끼. 아, 미쳤다, 몹.
풀 수 있나?
형, 존나 아파.
푸는 거야, 지금?
아, 샷건 미쳤어.
여기 뭐, 누구 유저 하나 왔다. 여기 두 명 있어, 유저. 두 명 있어. 오지마, 오지마.
야, 그럼 만나야겠다.
예, 예. 그냥 쏴. 아, 쟤, 양심. 아, 전술, 전술. 에이.
아, medikit 하나도 안 나왔어.
링크 다 찾았으니까 바꿔요.
말이 돼, 이게?
오민형 걔 죽이고 육서. 어. 두 명이야. 아키타 왔고.
하, 존나 많네. 미치겠네. 밑에서 만납시다, 밑에 쪽에서. 살 수 있을란가 모르겠.
Alert. Supply drops will expire in 30 seconds.
지금 나한테 4명 왔어. 4명 왔는데, 저 안에서 medikit 하나 먹었다. 아, 많이 쫓아온다. 우와, 씨. 죽으면, 살아날 때 얘기해요. 저 오른쪽으로 살아나면, 우리 다 잡을 수 있어, 얘네. 다 잡을 수 있어, 진짜. 못해, 못해. 쪽수만 많지, 못해. 느낌이. 오케이, 4 오른쪽. 지금 얼마나 걸려요?
Update. Supply drops have terminated.
<laughs> 그러면 그 밑에 거, 그 밑에, 그 밑에. 나랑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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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한번 왔는데, 쓰나미가, 그지 않아? 지금 바로 뒤에 붙었네? 도망가야 돼. 좀 이따 나와요, 형. 아래로 한 칸 점프해. 그냥 아래로 한 칸. 오케이, 오케이. 뒤에 바로 붙어있어. 털에 깔았어. 아니야, 아니야. 4명이야, 4명. 형, 2명 아니야. 2명 아니야. 쓰나미가 오면 같이. 수나마, 일로 와, 빨리. 몇 개 넣었어? 몇 개 넣었어? 에이, 링크, 씨. 잡아, 잡아, 새끼. 몇 개 빨고 죽여.
딸피, 딸피. 방망이다. medikit이 없어, 형. Medikit 넣어줘! 형. 죽어, 형.
Friendly Division agent is down.
야.
안 돼. 아, 다 터졌다. 내 탄도 없어. 살 수 있다, 근데. 살 수 있다. 이거 근데 딜 존나 약하네. 허접하구만. <laughs> Medikit 그거 먹어야겠다. 안전캠프 넘어서 먹어야겠다. <laughs> 아, 탄이 하나도 없어. SMG 하나도 없어. 빵이야, 빵. 실화냐? 어디서 올 건지 빨리 얘기해. 어디로 올 건지 빨리 얘기해.
아, 지금 여기 3 이동장이에요.
없어, 씨.
아,
그냥 남쪽에서 만나. 남쪽. 남쪽. 이 동? 동으로 오기에는 형, 근데 애들이 많이 붙어 있어. 둘이, 얘가 지금 쓰나미가 지금 거리가 머니까 이제 점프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남쪽으로 그냥 넉넉하게 해서 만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나와요. 어차피 거기 medikit 먹으러 가야 되니까. 그거 갈게. 아, 미친놈.
아, 올 것 같은데?
가야지. Medikit이 없어. 뭐야, 쓰나미. 오고 있었구나. <laughs> 죽이려고 그랬고.
라마.
있을 것 같은데? 아, 탄이 없어, 근데. 없다고? 그게 없다고? 응? 안 돼, 안 돼. 거기까지 못 가, 못 가. 안 돼, 형. 뒤, 아, 가, 가, 빨리 가자. <laughs> 가자, 가자. <laughs> 남쪽으로 가가지고 쓰나미 만나자. 어. 아, 나 AR밖에 없어. 앞에? 형, 방랑 살아있어요?
사방신.
잡아, 잡아. 어디 몹을 지나서 같이 잡아야 돼. 그래도 가고 있어. 난 가고 있는데, 수나마 남쪽 검문소. 남쪽. 1남.
아니.
쓰나미가 지금 3명도 있어. 난 medikit이 없고. 일로 왔네? 오네. 몇 명인데? 3명? 어, 쓰나미 만나면. 야, 나도 남이야, 남. 지금 남. 어, 방랑 있고. Medikit 없고 탄 없어. AR밖에 없어. 지금.
야, 조금만 뛰면 나 방랑 돌아올 것 같은데? 방랑 모아서 싸울까? <laughs> 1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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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나미 1서. 1조, 서쪽, 서쪽.
뛰고 있어요.
멜키 지하에서 먹어야겠다. 1조 지하 거 먹고 있어야겠다. 거기서 그냥 뭐, 없으면 뭐 싸워야지 뭐. Let's go. medikit 달라고. 하나만 줘. 하나만 줘, 하나만. 안 주네. 하나만 달라고, medikit. 안 주네. 아이, 안 주네. 지하, 지하.
안
왔다, 왔다. 수남이 왔다.
왜? 옥링으로 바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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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괜찮아.
방랑, 방랑.
오케이, 방랑, 방랑 go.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각자 오래 살아서 저 새끼가 죽어주면 안 돼. <laughs> 죽어주면 안 된다. 생존 게임이야, 생존 게임. 왜 이렇게 있나. 아이씨. 탄이 없어가지고. 꼬였네.
있어, 있어, 있어.
알겠어, 알겠어. 뒤졌다, 이제.
할게요.
오케이, 까줘, 까줘.
아무 데나.
까면 돼. 까면 돼. 거의 충분히. 오케이. 지하에서 먹을게.
앞에 거.
그거 까줘요. 나 이거 못 잡고 있을게.
깠어요.
오케이.
여기도 있나?
좋아, 좋아, 좋아. 두 개. 와, 왜 이렇게 든든하냐? 와, 씨, 탄도 있고.
없어. 네, 앞에 유저 왔다.
잡자.
유저 왔어요.
왔어, 왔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들어갈게. 방랑도 살아있고 다 있어.
터졌다.
데드아인데? 이걸 조심해야겠대.
왜 배달이?
아, 아, 아. 받은 만큼 갚아주지. 위에 한 마리 있어. 아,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아니, 내려오라 그래야지.
내려오라 그래. 오케이. Good, good. 좋아. 쓰나미가 센터에.
네? 안 차가지고.
<laughs> 오케이. 그럼 오민영 센터에. <laughs> 내려올락 말락. 내려와, 임마. 쫄아가지고 안 내려오네. 오케이. 내려온다, 내려온다. 형 내려와. 지금 바로 내려와서. 방향 빼, 빼, 빼. Back, back, back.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공리까지 켰어, 지금. 풍선 맞아야 돼. 풍선이야.
애들 너무 많은데?
많아, 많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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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많이 딸피되는 것 같은데? 다시, 다시 하나 다운, 다운, 다운. 살렸어. 아우, 진짜. 아, 죽었어. 안 돼! 살려줘! 생링, 생링, 생링! 살아났다. 살아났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는 거야? 여기 다운 아니야? 다운.
아, 다운.
<laughs> 이렇게 넣었어. 도망. 내 하나만! 내 하나만! 내 하나만! <laughs> 가, 가, 도망.
풀이야, 풀.
도망가서 너무 니라도 살아. <laughs> 미친 너 죽고.
아, 저 포식이야, 포식. 짜증난다.
도망가. 지구까지 도망가.